평소에 어, 진료실에서 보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신데 우리 감정이 여러분들의 실행 능력을 굉장히 많이 손상시킨다는 거를 좀 발견하게 됐어요. 나는 이 과제를 하려면 어떤 기분 상태가 돼야 돼. 내지는 오늘 친구랑 어떤 일이 있어서 기분이 상해서 그날 하루를 망쳤어요. 뭐 이런 얘기를 좀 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에이디에이치디인들은 반드시 감정적인 인내력을 길러야 됩니다. 감정적 인내력. 이 감정들을 다루는 전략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반대되는 감정을 연기하는 것. method 연기라고 부른다고 하던데요. 마치 그런 것처럼 연기하는 것, 요게 필요하거든요. 자, 화가 나지만 겉으로는 웃는 것처럼 혹은 뛰어난 세일즈맨이 오랫동안 미뤄둔 영업을 재개할 때처럼 손뼉을 치면서 큰 소리로 이제 티비는 그만 보고 리포트 쓸 시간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과제를 시작하는 거, 이런 것들이 예를 들 수 있어요. 책 백사십 페이지에 책갈피 지침 육 점 육입니다. 감정을 다루고 불편함을 인내하는 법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어요. 즉각적인 과제들을 미루게 만드는 우리의 감정 반응을 규명하십시오. 지루함, 약간의 예측되는 스트레스, 웩 소리 나는 지, 이것을 지금 하고 싶지 않아, 뭐 이런 감정들, 이런 것들이 포함된 자신의 감정을 인식해 보세요. 연속선상에서 자신의 불편함의 척도를 써보세요. 얼마나 강력한가요? 정말 그런가요? 영에서 백까지 한번 지수를 표현해 보세요. 영은 편안함이고요. 백은 이제까지 경험한 것 중 가장 고통스러운 점수거든요. 그 척도를 사용해서 자신이 느끼고 있는 불편함의 지수를 표현해 보세요. 생각보다 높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 에이디에이치디 있는 분들은 이제 압도되기 때문에 사실은 인식해보게 한번 척도로 해보면 한 십 정도인데 그 감정 자체, 지루함, 이거를 백으로 압도될 수가 있거든요. 척도를 사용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자신이 느끼고 있는 감정을 주목하고 어떤 느낌인지 알아내 보세요. 감정들을 제거하려고 하지 말고 없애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불편함을 참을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자신의 감정을 통해서 천천히 그리고 안정적인 속도로 숨쉬기에 초점을 맞춰보세요. 그거를 느끼면서 그 불편함을 한번 천천히 받아들이기 위해서 한번 숨을, 숨쉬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심호흡을 해보는 거예요. 자신의 감정이 행동을 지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인지해 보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 별표거든요. 감정이 행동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불편해도 불쾌해도 오늘 좀 화가 나 있어도 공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에이디에이치디 문제 있는 분들은 슬프면, 우울하면, 뭐 짜증나면 어, 그 행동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거든요. 할 수 있어요. 그 감정을 홀드한 상태에서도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해 보세요. 과제를 완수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는 불편, 불편할 수 있다는 것을 고려하세요. 이 노력하는 거 사실은 이게 어렵잖아요. 노력하는 거 좀 원래는 좀 힘든 거잖아요. 그냥 힘든 상태로 한번 내가 그 자리에 머물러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과제의 가장 제일 작은 행동적인 스텝에 집중하고 시작을 해보세요. 가장 작은. 자, 공부하려면 펜 잡아야 되잖아요. 펜 잡는 것부터 해보시라는 거예요. 일을 시작하면 자신의 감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해 보세요. 아까 십 분 원칙 있죠. 책을 펴고 가장 작은 스텝, 책을 펴고 연필을 들고 십 분 원칙, 십 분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아까 처음에 우리가 인지했던 감정이 어떻게 변해 있는지 지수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영에서 백까지. 아마 분명 그 지수는 낮아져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느끼고 관찰하고 인지하면서 이 구체화시키는 이 과정 통해서 변화가 있다는 거를 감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까지 말한 기술들을 매일 다른 상황과 과제에 접목시켜서 연습을 해보십시다. 그러면 감정적 인내력이 길러질 거예요.